안녕하세요. Likesweetmango입니다. 여러분, 제가 있는 이곳은요, 싱가포르이고요. 지금 가족과 휴가 중이에요. 어, 근데 또 이제 여러분과 독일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하고 싶어서 이렇게 비디오를 켰답니다. 제가 지난번 비디오에서는 여러분, 어, 독일과 한국에서 사는 것 중에 어떤 게 더 좋은가요? 라는 주제였어요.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독일에 사는 게 더 좋다라고 말씀드렸거든요. 그런데 제가 독일에 사는 게 지금 십삼 년 차인데요. 항상 이렇게 만족스럽고 좋았을까요? 아니요, 아니었어요. 네, 특히 처음에는 좀 힘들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정말 오래전 얘기긴 하지만 제가 처음에 겪었던 어려움들이나 그 극복 방법들, 그걸 공유하고 싶어서 이렇게 오늘 영상 만들고요. 음, 지금 독일에 계신 분들 중에 이제 뭐 슬럼프에 계신 분들이거나 아니면 한국에 계신데 독일에 오, 오고는 싶은데 좀 그런 것들, 어, 힘들면 어떡하지, 적응 잘 할 수 있을까, 이제 이런 것들 궁금하신 분들이 제 영상 보시면 좀 도움이 되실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제 비디오 보시고요. 마음에 드셨으면 좋아요 버튼, 구독 버튼도 꼭 눌러주세요. 그럼 바로 시작할게요. 네, 그럼 여러분 십삼 년 전으로 돌아가 봅시다. 정말 오래됐군요. 네, 나이를 많이 먹었어요, 그동안. 음, 그래서 이제 첫, 처음에 이제 독일에 왔을 때는 이제 저는 남자친구가 있었어요. 지금의 남편이죠. 그래서 다른 사람들보다 조금 독일에서 적응하는 게 빠르고 쉬웠던 거는 사실이에요. 근데 반면에 독일에 오자마자 독일 사람을 만났기 때문에 이제 그 독일 그 사회에 더 빨리 그러니까 들어갔었으면 됐어요. 예를 들어서 이제 남편이 자기 친구를 만나거나 뭐 가족 아니면 직장 동료를 만날 때 저를 되게 많이 데리고 다녔어요. 그래서 처음에는 처음 한 육 개월 정도까지는 그냥 재밌게 그냥 아무 생각 없이 다, 이렇게 같이 갔던 것 같아요. 왜냐면 외국인 만나면 그냥 재밌고 다 새롭고 이러니까 재밌잖아요. 근데 이제 예를 들어서 뭐 한 다섯 명이 만났다고 해요. 뭐 저까지 합해서 여섯 명. 그리고 그 사람들이 이제 저랑 얘기를 할 때는, 단둘이 얘기를 할 때는 영어로 하지만 자기들끼리 얘기할 때는 그냥 독일어를 해요. 그러니까 저를 무시해서가 아니라 그냥 자기도 아무리 영어를 잘해도 독일어가 더 편하잖아요. 그리고 그 독일 사람들 중에는 영어를 잘 못하는 사람들도 뭐 한두 명 껴있기도 하고요. 그럼 저는 이제 그때부터 꿔다 놓은 보리자루가 되기 시작하죠. 그러면은 또 이제 독일 사람들이 얼마나 말이 많은지 아세요, 여러분? 특히 남자들, 독일 남자의 수다는, 음, 한번 시작되면 끝이 없습니다. 그래서 거기에서 그냥 마냥 잘 못 알아듣는데 알아듣는 척하고 이렇게 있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제 그 언어에서 오는 압박과 그 다음에 언어에서 오는 고립이 생기죠. 그래서 제가 제일 첫 번째 말씀드리고 싶은 건요, 여러분.
독일어를 배우셔야 돼요. 네, 독일어 어렵고 힘들죠. 그리고 독일어를 배울 때까지는 시간이 걸려요. 네, 그러니까 만약에 언어에 재능이 있으신 분들은 빨리 빨리 배우시겠지만 그렇지 않으신 분들은 한 뭐 일, 이 년 걸리실 거예요. 웬만큼 이제 독일어가 자연스럽게 될 때까지는 더 길게 걸릴 수도 있고요. 그래도 일단 독일 생활에서 제일 먼저 하고 배워야 될 거는 독일어예요, 여러분. 그래서 지금 내 생활이 너무 찌들고 힘들다. 그리고 사람들과 의사소통도 힘들고 독일 사람들이 날 무시하는 것 같고, 그러면 제일 먼저 하셔야 되는 게 독일어예요. 그래서 제 독일어 공부 방법은요, 제가 다른 영상에 남겼으니까 그거 한번 보시고요. 그리고 저는 그거 그 공부법에다, 공부법에다가 플러스 한국인 친구를 안 만들었어요. 네, 독일 생활이 무-, 좀 물론 힘들고 좀 외롭긴 했지만 일부러 한국 사람 친구를 안 만들었어요. 왜냐면 그러면 저가 만날 수 있는 사람들이 독일 사람으로 합축이 이렇게 좀 작아 적어지고요. 그리고 제가 독일어를 배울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되잖아요. 제가 사람을 만나고 싶은 이상. 그래서 저는 독일 와서, 그러니까 저희 직장 동료들 빼고 정말 순수하게 한국 친구는 한 오, 육 년 동안 한 명도 안 사귀었던 것 같아요. 네, 그래서 뭐 여러분들이 꼭 그럴 필요는 없겠지만 그래도 그게 하나의 내가 독일어를 배우는데 동기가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그래서 독일에서의 슬럼프를 극복하기 위해서 가장 먼저 해야 될 거는 독일어를 마스터하시는 게 제일 중요해요. 정말 그게 여러분의 그 독일 생활을 훨씬 원활하고 편하게 만들어 줄 거예요. 독일어 공부하십시오. 첫 번째로 말씀드리고 싶은 포인트는 여러분, 여러분의 울타리를 만드셔야 돼요. 여러분의 사람, 그 친구를 만드셔야 돼요. 어, 제가 이제 와, 오자마자 남자친구가 있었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남자친구로는 근데 못 채우는 부분이 굉장히 많더라고요. 왜냐면 남자친구가 있으니까 아무래도 남자친구 이제 친구나 가족을 많이 만나는데 그러다 보니까 이 공허감이 더 많아지는 거예요. 왜냐면 그 남자친구의 친구나 가족은 결국 내 친구나 가족이 아니거든요. 그래서 그 한 일 년 정도까지는 별 생각이 없었는데 그게 지나면서 정말 나만의 친구, 나만의 사람을 만들어야 되겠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그때부터 제가 노력한 거는요. 일단 뭐 독일어를 배우려고도 했지만 이제 탄뎀 친구들을 이제 막 만나기 시작했고요. 그리고 이제 couchsurfing이라는 거 혹시 아시나요? 사실 이게 그 잠자리, 그러니까 나의 집에 잠자리를 이제 다른 사람에게 제공하는 그런 커뮤니티인데, 이런 사람들이 그 도시마다, 약간 큰 도시마다 또 이렇게 만나는 그렇게 그룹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저 같은 경우에는 함부르크 그룹 이 있었거든요. 그래서 거기 가서 막 새로운 친구들 만나기도 하고, 아니면은 제가 이제 좀 승무원 일을 하고 있잖아요. 근데 이제 제 그 스테이션이 그 베이스가 프랑크푸르트긴 하지만 이제 함부르크에 사는 사람들도 꽤 많거든요. 그러면 이제 일을 할 때 제 마음에 드는 이제 동료가 있으면 그 친구가 이제 함부르크에 또 살아요. 그럼 되게 적극적으로 제가 또 러브콜을 했죠. 그래서 그런 식으로 해가지고 제가 저의 사람의 이제 이렇게 울타리를 만들기 시작했어요. 근데 저는 이제 친구를 많이 사귀는 편은 아니어서 이제 결국에는 한 세네 명 정도의 이제 친한 친구들이 생겼거든요. 함부르크에서. 다 독일 친구들. 그러니까 뭐 꼭 독일 사람일 필요는 없지만 이제 독일어를 배우기 위해서는 그게 더 조금 효율적이긴 하죠. 그래서 하여튼 그 내가 살고 있는 도시, 나와 가까운 곳에 사는 곳에 친구들, 좀 좋은 친구들을 만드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여러분. 그래서 어, 정말 내가 무슨 고민이 있거나 아니면 남자친구랑 싸웠거나 아니면 정말 뭐 이사를 가야 되는데 날 좀 도와줘야 될 사람들, 이렇게 좀 심어놓으시는 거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여러분 슬럼프 오셨으면 네, 친구를 좀 만들어 보세요. 그리고 이제 이게 외국이다 보니까 한국보다 친구를 만나는 게 뭐 쉬울 수도 있고 더 어려울 수도 있어요. 근데 더 적극적으로 좀 나서가지고 내 친구를, 내 울타리를 만드는데 좀 노력해 보세요. 그게 큰 도움이 될 수 있답니다. 제가 세 번째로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요. 한국보다 열심히 사세요. 한국에서보다. 저희는요, 독일에서 외국인이잖아요, 여러분. 그래서 눈에 띌 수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뭔가를 잘하면 더 돋보여 보이고, 뭐를 못하면 반대로 더 바보같이 보여요. 그리고 우리는 또 독일어가 우리 언어가 아니다 보니까 아무래도 좀 어눌하잖아요. 독일어로 이제 이 독일 사람들과 의사소통을 할 때. 그러니까 여러분이 다른, 그러니까 독일어를 배우실 때도 그렇고, 만약에 취미를 하실 때도 그렇고, 그리고 뭐 노, 클럽에 갔다 놀 때도 그렇고, 더 열심히 하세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저는 이제 운동을 이 년 전부터 굉장히 열심히 하고 있거든요. 음, 운동 가서 되게 열심히 해요. 네, 되게 남들보다 열심히 하고, 그리고 잘하려고 노력하고, 그리고 자주 가고. 그러면 사람들이 저한테 관심을 갖기 시작해요. 그래서 어머, 네 옷 예쁘다, 어디서 샀니? 뭐 이렇게 물어보기도 하고요. 아니면은 어머, 너 애, 애가 둘인데 몸매가 어떻게 그러니? 이러면서 몸매 관리 어떻게 하니? 뭐 먹니? 이렇게 또 물어도 보고요. 자랑질 아닙니다. <laughs> 이렇게 물어보기도 하고, 하여튼 저한테 관심을 이렇게 보이더라고요. 네, 그래서 여러분께서도 어, 이렇게 뭔가를 독일 사회에서 하실 때 열심히 하세요. 좀 더 오버스럽지만 좀 더 열심히. 그러면 독일 사람들이 여러분께 관심을 갖게 되고요. 그러면 아무래도 내가 독일 사람과 이렇게 더 관계를 갖게 되고 뭐 친구가 되면 좀 더 그 독일 사회에 깊이 들어가게 되잖아요. 그러면서 이제 fun이 생기는 거죠. 독일에서 사시는 게. 네, 그래서 네, 열심히 사시라는 거. 이것도 저의 충고 중에 하나입니다.
네, 마지막으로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요, 인정하자예요. 네, 슬럼프가 올 수 있다는 걸 인정하자. 그러니까 저도 한 일, 이 년까지는 그냥 재밌게 살았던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이, 삼 년이 지나가면서 독일 생활이 조금 지루하기도 하고, 그리고 내가 여기서 뭐 하고 있나 싶기도 하고, 내가 한국 가면은 여기서 이러고 있는 것보다 더 인정도 받고 그럴 텐데 내가 여기서 왜 이러고 있지? 이런 생각도 많이 들고, 하여튼 이런저런 생각 많이 드실 거예요. 그쵸? 네. 근데 여러분, 그런 생각이 드시는 건 당연하고요. 한 이, 삼 년 지났을 때 이제 슬럼프도 좀 오고, 왜냐면 다 이제 독일 생활이 너무 노멀하고, 그렇다고 내 독일어가 퍼펙트한 건 아니니까 이제, 어, 거기서 오는 괴리감도 있고 또 고립감도 있고 그리고 그런 것들 있잖아요. 그래서 그런 것들 때문에 오는 건데, 이거를 정말 그냥, 어, 내가 외국 생활을 할 때 생길 수 있는 하나의 그 텀이라고 생각하시고요. 하나의 시기라고 생각하시고 그냥 그걸 자연스럽게 인정하면서 내가 해왔던 거 계속 열심히 하시면 지나가는 시기예요. 네, 지나가는 시기고, 물론 이제 이 시간을 고비로 해서 어떤 분들은 독일에 남게 될 거고 어떤 분들은 한국에 돌아가실 거예요. 근데 뭐 어떻게 결론이 있든 그거는 이제 개인에 따른 이제 결정이고 이제 개인에 따른 이제 배경이니까. 근데 하여튼 그런 시기가 왔을 때 너무 심각하게 생각하지 마시고 그냥 여러분들이 하던 거 열심히 하시고 독일어 열심히 하시고, 결국엔 독일어가 정말 그 키잖아요. 이제 독일 생활을 어떻게 헤쳐나가는지. 그래서 그렇게 하시면 여러분의 슬럼프나 좀 힘든 시간을 좀 더 쉽게 그렇게, 음, 처리, 쉽게 뭐라 그러죠? 헤쳐나가실 수 있을 거예요. 네, 여러분, 그래서 여기까지가 제가 처음에 독일에 왔을 때 이, 삼 년 동안 겪었던 이야기들이고요. 네, 제 이 경험들이 여러분들이 지금 독일 생활 하실 때 좀 어려우실 때, 어, 좀 헤쳐나가는데 도움이 됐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이제 한국에서 그 독일 생활에 대한 걱정 많이 하시는 분들한테 조금 걱정을 덜어드리는 비디오가 됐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러면은요. 네, 지금 날씨가 <laughs> 점점 어두워지고 있어요. 왠지 비 올 것 같아요. 네. 그럼 다음 비디오에 좀 더 알찬 내용으로 다시 여러분 찾아뵐게요. 그럼 그때까지 안녕! <laughs> Tschüss!